아, 예, 국민과 생신가요? <laughs> 저도 가수, 가수로 등록은 돼 있는, 네?
네, 일단 축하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아, 그, 제 노래 부르셨어요?
예, 방금 불렀는데 반응이 좀 괜찮네요.
아, 일단 너무 축하드리고요.
예.
제가 다음에 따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
어, 진짜요.
박수!
박수, 박수. 우와, 뭔 일이래.
자, 그리고 우리 그 장민호 씨. 제가 행사 하나 땄어요, 지금 방금. 2019년도, 어, 그 대구 달성군 옥포초등학교 12월 스케줄 비워놓으십시오. 아시겠죠?
1년 후네요.
네, 1년입니다. 제가 미리 얘기하는 겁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자, 우리 그 장민호 사랑합니다. 한번 외쳐주세요.
사랑합니다. 박수! 너무 감사해요.
자, 장민호 씨, 제가 잠시 후에 다시 전화드릴게요.
네.
시- 그럼 민호 이따 보자. 끝! 오케이! 자, 방금 이제 민호랑 통화를 했습니다. 예, 통화를 했고, 예, 그리고 제가 나중에 그 보게 되면요. 내년에는 제가 사인하고 제가 나중에 다시 드릴게요, 제가.
심장이 벌렁벌렁해.
아, 진짜입니까?
네. 심장이 벌렁벌렁.
야, 진짜 벌렁벌렁합니다. 예. 알겠습니다.